저성장 시대는 경제 성장이 계속 떨어지는 시대거든요.
네.
예를 들어 우리나라가 역대 대통령 재직기간 경제 성장률 구해보면요. 이 대통령이 바뀔 때마다 성장률이 계단식으로 떨어집니다.
아,
네, 박정희 전 대통령 때 우리 10.3% 성장했어요.
아, 네.
그다음에 97년에 외환위기 겪으면서 김대중 정부 때 구조조정하면서 소비가 줄어들면서 김대중 정부 때 성장률 5.6%.
절반 딱 됐네요.
예, 안정성장 국면에 들었다 이런 긍정적 평가도 있습니다만, 그리고 문재인 정부 때 2.3%입니다.
또 절반 됐네요.
아,
예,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되기 전에 자기가 대통령 되면은 우리나라 잠재성장 4%를 올리겠다.
오.
<laughs>
그게 엄청난 큰 목표였네요.
그렇죠. 역사적으로 보면 대통령이 바뀔 때마다 성장률이 떨어졌는데 4%면 처음으로 급격하게 계단을 올라서는 거예요.
네. 가능할까?
어.
네.
그게 가능하지 않는 일입니다.
아,
잠재성장을 결정하는 게 노동, 자본, 생산성인데요.
네.
지금 노동이 계속 감소하고 있거든요. 지금 매년 0.7%씩 감소하고요. 2030년 이후로 가면은 1% 이상 감소해버려요. 그 다음에 우리 기업들이 그동안 투자를 많이 해놨기 때문에 투자 많이 안 늘어나고요.
네.
우리가 성장률 계단을 올라서면 생산성이 막 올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생산성이 하루아침에 개선되는 거 아닙니다. 사회적 대타협, 노사 대타협 이런 게 필요한데요. 지금 일부 단체에서 또 파업 중이고
네.
네.
뭐 이게 해결이 안 되거든요.
네.
이번 정부 5년 동안은 성장률이 한 2% 정도, 예,
아.
음.
그 정도 될 거예요.
노동 자본 생산성 중에 그 어떤 것도 쉽지가 않네요.
예.
그럼 우리나라가 어떤 것도 좋은 게 없네. 현재 상황만 봐도.
어, 어.
그러면 이게 성장률이 떨어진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요. 과거에 10%, 7% 성장할 때는 경제 규모 파이가 커지니까 기업들이 같이 나눠 가질 수가 있었어요.
네. 네.
근데 갈수록 저성장이라는 건 경제 성장이 떨어진다는 것이, 늘어나는 경제 규모 파이가 상대적으로 줄어든다는 겁니다.
네.
그걸 나눠 가져야 돼요. 그래서 경쟁력 있는 기업은 더 많이 가져가고 경쟁력 없는 기업은 시장에서 퇴출될 수밖에 없죠.
오히려 승자 독식이 더 빠르고 강하게 오겠다.
그렇죠.
그 말씀이신 것 같은데.
이미 차별화가 심화됐지만은 앞으로도 더 심화될 수밖에 없어요. 저성장 시대, 경제성장이 낮으면 일자리 찾기가 쉽지 않고 또 임금도 별로 안 오르죠.
그런데 또 인플레이션이 또 온단 말이죠.
네.
살기가 더 어려워지는 것 같네.
네.
이게 인플레이션이 오면 사실 소득이 낮은 분들이 더 힘들죠.
네. 힘들죠.
인플레이션이 오면은 지출이 더 늘어나 버리거든요. 소득이
엔겔 지수 올라가고.
기본적인
낮은 분들은 그게 높아요.
네.
예, 그런데 지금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각한 상태인데요.
네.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잡히느냐. 경기 침체로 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경기 침체가 오는데 인플레이션이 온다는 거는 진짜 심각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스태그플레이션?
근데 저희가 경기 침체를 안 하게 하기 위해서 돈을 풀었잖아요.
예.
그니까. 근데 효과가 없었던 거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지금 돈을 많이 풀어놨더니 물가가 오르죠. 중앙은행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물가 안정인데요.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죠. 그러면 금리를 올리면은 자산 가격이 떨어지죠. 소비가 줄어들어요.
네.
예. 그러면 경제 성장이 낮아지는 거죠.
또 더 낮아지고.
경제 성장이 낮아지면은 소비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소비가 줄어들면은 그때야 물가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지금 말씀하신 건 스태그플레이션 상태인데요. 중앙은행은 물가를 잡기 위해서 경제는 어려워지고 있는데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
올릴 수밖에 없고.
그래서 내년에는 경기 침체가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번 인플레이션은 경기 침체로 해결될 수가 있다는 거죠.
약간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약간 이런 거 같아요.
그렇죠. 예.
물가를 잡느냐 경기를 부양시키느냐.
예. 근데 두 가지 잡으면 더 좋은데요. 두 가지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아예 우리 박사님이 아무리 연구해도 그 방법은 안 나오는 거예요.
예, 방법 없습니다, 지금은. 예.
근데 이제 책에 보면 제가 이제 아까 약간 아이러니한 느낌이 들었던 게 금리는 분명 오르고 있단 말이죠.
예.
근데 저금리 시대다.
예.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이렇게 금리는 내려가는데 지금 이제 이 내려가는 와중에 이렇게 올라온 건가? 이제 아까 저희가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지금 두 분이 최근 2년만 보셔도 금리가 올랐다고 생각하는데 장기적으로 금리 계속 추세적으로 하락하고
네.
아까 19% 하니까 좀 충격 왔네요.
있어요. 좀 97년 외환위기 때 일시적으로 금리가 20% 올랐고요.
네. 아,
은행 평균 대출 금리가 17%였어요.
대출 금리가요?
아,
예.
<laughs> 아까 이제 5% 가지고 나 어떡하지 이랬는데.
그리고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2.6%까지 떨어졌다 지금 5%니까 많이 오른 건 사실이에요.
17%면. 네. 네, 체감하기는.
근데 아주 장기적으로 보면은 추세적인 하락까지 상승이고요. 금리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경제성장률이에요. 근데 경제성장이 떨어지면은 금리가 낮아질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우리 기업들이 과거보다 투자를 덜 하다 보니까 우리 전체적으로 저축이 투자보다 많습니다. 저축이라는 건 돈의 공급이고 그 다음에 투자라는 건 돈의 수요거든요. 돈의 공급이 수요보다 많다는 거죠. 우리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현금성 자산이 물론 차별화는 됐습니다만 작년 말 현재 919조 원이나 가지고 있어요.
와.
음.
그러니까 요새 은행 지점장들이 뭐라고 그러냐면요. 과거에는 기업들이 돈이 부족했기 때문에 기업 CEO들이 찾아가지고 돈 좀 빌려서 고개 숙였다는 겁니다. 요새는 은행 지점장들이 기업 찾아다니면서 우리 은행 돈 좀 써주세요.
아, 써주세요.
<laughs> 그리고 돌아다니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두 분이 은행에다 저축하면 그 은행이 그걸 어떤 식으로 운용하냐면 대출 아니면 유가증권 투자를 해요. 근데 가계도 저축, 기업도 돈을 덜 빌렸으니까요. 대출이 안 되니까 그 돈 가지고 은행들이 유가증권, 은행들이 위험하도 주식은 안 삽니다.
채권 같은 거.
채권만 사요. 그러니까 채권을 많이 사니까 금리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음,
그래서 아마 지금 물가 때문에 기준금리는 더 올릴 거예요. 근데 10년 국채 수익률이라고 정부에서 말하는 10년 국채, 이게 장기금리인데요.
그러겠네요.
이거는 물가가 5.4%, 6% 올랐다고 그래도 이 기준 국채 수익률은 별로 안 오르고 있거든요.
이 국제 수익률은 미래의 경제성장, 미래의 물가가 들어있는 거예요.
맞아요.
예. 그래서 내년에 경제성장 떨어질 것이다, 물가 떨어질 것이다. 장기금리는 못 오르고 조만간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뭐 돈 있으면 채권 좀 사시면 됩니다.
음.
요런 거 이제 키네.
예, 채권.
제가 안 그래도 여쭤보고 싶었던 게 지금 저성장 저금리 시대인데 우리 같은 개인들은 이 저금리 시대에 무엇을 해야 될까?
그러니까.
바로
우선
어.
채권을 사라.
채권 사시고요. 직장 갖고 근로소득 얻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은행에다가 1억 원을 맡겨놨다면 한 달 이자가 얼마입니까? 10만 원 좀 넘어요.
네.
1억을 넣는데도요?
예, 예.
넣어본 적이 없으니까.
0.
근데 보라 선생님이 무슨 일을 해가지고 한 달에 10만 원 벌면은 금융자산 1억 가지고 있는 거 똑같은 현금 흐름이에요.
네. 그러네, 진짜.
아.
예, 500만 원 받으면요, 550억 가지고 있는 거랑 똑같은 현금 흐름입니다.
아, 네.
사실 일본이 우리보다 저성장, 저금리 시대를 먼저 겪었죠.
네.
네.
그래서 얼마 전에 일본 금융그룹 회장 강의 들었더니 두 가지 이야기합니다. 불행한 일이지만 늙어 죽기 전까지 일해라.
음.
근로소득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음식 가리지 말고 아무거나 잘 먹어라.
건강하게 잘 먹어라.
건강하게 일할 수 있지 않습니까?
<laughs> 아.
두 분 다 저 100세까지 사실 거예요. 불행한 일이지만은 100세까지 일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우리 이런 저성장 시대, 저금리 시대에 우리는 근로소득을 열심히 하고 채권도 조금 준비를 해가지고 네, 그렇게 대비를 하자.
<laughs>
주식 투자해야 되죠. 그래서
주식 투자도 해야 되나요?
지금은 주가가 어려운 국면인데 또 일정 시점 가면은 제가 내년 상반기 가면 굉장히 싸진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기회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맞아, 맞아. 그때는 이제 이렇게 이제 주워 담을 때구나, 이제.
아. 그 기회를 노려야 되겠네요, 지금 지켜보면서.
예, 기회를 노려야 되죠. 근데 기회를 노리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현금이 있어야죠.
현금이 있어야 되죠.
네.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 이전에 다 써버리죠. 다 사버리죠.
네.
그리고 또 그런 어려운 시기가 오면요, 용기가 필요해요.
그게 어렵죠.
예, 그렇게 떨어지면 또 더 떨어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제 주변에 부자들 보면 위기 갔을 때 부가 한 단계씩 더 늘어나는 거예요.